Top이라고 하니까 난 다리우스.
오직 너만이 승리로 이끌 수 있다.
오, 승리. 오케이, 오케이, 시작했다, 시작했다. 근데 뭐 어떻게 움직이는, 마우스로 하는 거고. 저기 사람 따라가 보자.
아, 내 눈!
이게 뭐 그 라인 같은 게 정해져 있거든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오, 환영 감사해.
지 30초 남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뭐야? 뭐지 이거? 뭐냐?
다리야. 저리가.
네. 어디? 아니, 왜 나한테 그래? 갈게요, 갈게, 갈게, 갈게. 아니,
넥서스가 우뚝 서리라.
내가 뭐 잘못했나?
아니, 다른 라인 가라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알았어요. 갈게요, 갈게요, 갈게요. 저기 싸우고 계신다. 좀 도와드려야겠다. 아니, 왜? 아니, 내가 뭘 잘못했는데? 아니, 저 초보라고 말했잖아요.
아니, 나한테 오지마.
아니, 왜? 알았어, 알았어. 갈게, 갈게. 왜 이렇게 까칠하게 부르실까? 저거 뭐야? 저 뚱땡이는 뭐야? 오, 뭐야. 이렇게 붕붕 뛰기도 하고. 아, 오케이. 나이스.
전장의 화신.
뚫어 패고. 오케이, 포탑 부셔, 포탑. 아, 뭐야, 뭐야. 저거 뭐야.
후퇴란 없다.
후테란 없어. 내 생각에 후테란 없다고! 그냥 싸워! 그냥 싸워! 이 새끼. 그냥 빨간색, 그냥 싸워! 싸워! 미니언 없어! 싸워! 그런 거 없어.
학살 중입니다.
컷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야, 쟤 뭐야. 야, 저 멸치 같은 놈 뭐야. 야, 부시리 온다, 부시리.
난 멈추지 않는다.
난 멈추지 않아.
전설의 출현.
오케이. 내 패기에 역시 굴복하고만요.
이 뭔 개소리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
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어, 뭐야. 오. 나 뭐 투표할 수 있는 건가? 나 이거 왜 안 먹히냐? 어?
말도 안 된다고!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오케이, 다 여기로 가니까 따라갈게요. 나도 잘 뭔지 모르니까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길을 내라. 후퇴란 없다.
테란 없지, 당연히 내 사전에. 계속 싸워가. 오, 야, 저 뚱땡이 또 왔다, 뚱땡이 또 왔다. 야, 이번엔 내가 썰게, 그냥. 일로와. 찔법! 아니, 찔! 아니, 너! 아니, 개핀. 그냥 혼자 top 라인 갈게요, 그냥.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어. 힘보다 중요한 건 다구리지. 바로 스킬 쓰고, 학살 쓰고. 야, 저 새끼 도망간다.
도저히 막을 수
야, 뭐 부스터 같은 거 없나, 부스터? 아, 같이 가, 같이 가. 아우, 잠깐만. 넌 잡고 죽인, 너 잡고 죽는다고.
전장을
너 잡고 죽는다고!
적을 당했습니다.
내 목표는 명확하지.
내 목표는 명확하다. 딱 한 놈. 넌 뭐야? 넌 뭐야? 넌 뭐야? 끌어당기고. 맞딜.
전장의 화신.
진정한 힘을 모아라.
야, 외워. 야, 1대1을 좀 하자. 너 너무한 거 아니야? 내가 다리우스라고. 오케이, 회복하고. 간을 봤다가. 바로 학살 쓰고. 아, 야, 어디가? 뭐하냐, 쟤. 오케이, 쟤 죽어. Nice! AI 한 놈 죽여놓고 이렇게 좋아하는, 역시, 내 클래스.
할 데 없는 이
어디가, 도망가지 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. 온몸이 다 잘린다. 미니언 먹어주고. 야, 또 온다, 또 온다, 얘. 너 돼? 레벨 차이 때문에 안 되잖아, 너.
이때를 노렸어.
오야, 아니, 근데 두 마리면 또 얘기가 좀, 두 마리면 좀 얘기가. 오케이, 한 놈 컷. 아, 개피인데? 하지만 상대는 AI이기 때문에 그냥 플레이가 멍청하다. 역시 초보자한테 맞는.
살짝 아프다. 야, 또 온다, 또 온다, 쟤. 싸워봐? 개핀데? 학살 쓰고. 아, 잠깐만, 못 맞췄다. 아!
압도적인 힘으로.
이게 압도적인 힘이다, 이게. 빨리 포탑 붙어. 야, 저 백숙인, 삼계탕 같다, 삼계탕. 삼계탕을 닮았어, 이거. 비슷하지 않아? 오케이. 스킬 쓰고. 뭐 내가 어떻게 쓰는지도 몰라, 지금. 야, 도망가지 마! 아니, 제가 막 다칠 거 아니야. 나도 좀, 이거, 이득 좀 보자, 이득 좀.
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.
그러니까 비겁한 자에게 관용이란 없어. 그냥 내가 막 다치게 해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.
포탑을
오케이. 포탑. 아, 저 삼계탕 또 오네, 저거. 학살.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나 피 많이 없어. 너 죽었다, 너 죽었다.
학살 중
그냥 죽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그냥 삼계탕 분해하고, 스킬 찍고. 야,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야, 막타다, 막타. 막타 너무 달달하고.
내 목표는 명확하지.
뭐, 명확하지, 아주. 아, 저 뭐야, 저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. 오. 야, 4대1은 에바잖아, 4대1 에바잖아. 오. 와, 우리 팀 캐리네, 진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포탑도 파괴했어. 오케이. 나 부수고, 마지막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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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
승리.
와, 승리.
말도 안 된다고!